와, 구글 폼을 굉장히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God쌤입니다. 오늘은 챗GPT를 활용해서 구글 설문지를 자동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설문 내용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실제 설문지까지 자동으로 만들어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챗GPT뿐만 아니라 어떤 생성형 AI로도 가능하고요. 심지어 완전 무료인 뤼튼으로도 가능합니다. 뤼튼 사용자는 자주 나타나는 오류 대처법을 더보기에 남겨놓았으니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설문 내용을 뽑아야겠죠. 주제가 다양할 수 있는데요. 요즘에는 어떤 내용을 입력하더라도 챗GPT가 설문 내용을 잘 뽑아줍니다. 저는 강의를 하고 난 후에 강의 평가에 대한 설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실제로 제가 필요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제 프롬프트를 작성하겠습니다. 강의를 듣고 난 후 수강생의 만족도를 물을 수 있는 구글 설문지를 만들려고 합니다. 설문 안내글과 설문 내용을 작성해 주세요. 설문 문항은 총 10개입니다. 오지선다 7개, 단답형 2개, 서술형 1개로 해주세요. 네, 굉장히 잘 뽑아주었습니다. 강의를 하고 난 후에 만족도 조사에서 필요한 내용을 생성해 주었습니다. 물론 이것에 만족하지 않는다면 수정을 요구할 수도 있고요. 추후 구글 설문지가 만들어지고 난 후 직접 수정 및 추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선택지를 보면 통일이 되어 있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로 통일을 시키겠습니다. 자, 이제 이 설문 내용을 바탕으로 구글 설문지를 만드는 프롬프트를 작성하겠습니다. 위 설문 내용이 구글 폼에서 작성되도록 Google Apps Script로 작성해주세요. 네, 자바스크립트로 코드를 잘 작성해 주었습니다. 코드 복사 버튼을 누르시고요. 네, 이제 작성한 코드가 실제로 돌아가도록 해야겠죠. 여러 가지 루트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구글 드라이브에서 들어가는 게 가장 편합니다. 본인의 구글 계정에서 구글 드라이브로 들어갑니다. 신규 버튼을 누르고 더보기로 커서를 가져가면 Google Apps Script가 보이실 겁니다. 네, 그럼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여기에 아까 복사했던 코드를 붙여넣기 합니다. 아직 실행 버튼이 활성화가 되지 않았는데요. 먼저 이쪽 저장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실행 버튼을 누르면 액세스 승인이 필요하다는 창이 뜹니다. 권한 검토 버튼을 누르면 계정을 선택하고 허용하는 버튼이 나타납니다. 허용을 선택해 주시고요. 코드에 오류가 없으면 폼이 생성되었습니다 라는 문구가 나오고 그 옆에 구글 폼 링크가 나타납니다. 이 링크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됩니다. 와, 구글 폼을 굉장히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설문 선택도 원래 하나씩 다 만들어줘야 하는데 이런 부분까지 자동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냥 수동으로 만드는 것과 똑같이 제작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수정해 주시고 덧붙여야 할 내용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성이 되었으면 링크를 복사하셔서 사용하면 됩니다. 이 아래쪽에서 오류가 생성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오류 코드를 복사해서 그대로 챗GPT에 입력하면 대부분 수정을 해줍니다. 이 Apps Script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뭐냐라고 한마디로 표현하면 구글 워크스페이스 자동화 언어입니다. 즉 구글 스프레드시트, 구글 문서, 구글 드라이브, 지메일과 같은 앱들을 코드로 자동화하고 기능을 확장할 수 있도록 하는 스크립트 언어입니다. 자바스크립트 기반으로 동작하며 별도 설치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메일 발송, 보고서 생성, 구글 스프레드시트 간 데이터 갱신처럼 자주 반복하는 작업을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함수를 넘어 특정 계산이나 작업을 수행하는 사용자 정의 함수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구글 워크스페이스의 앱과 구글 지도, 유튜브, 구글 캘린더 등 다른 구글 서비스 또는 API까지 통합한 강력한 사용자 정의 workflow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구글 폼을 만든 것도 여기에 해당되는 하나의 예가 될 수 있겠죠. 물론 간단한 것이지만요. 특정 시간이나 이벤트 발생에 맞춰 스크립트가 자동으로 실행되도록 트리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구글 워크스페이스 앱에 추가 기능을 제공하는 사용자 정의 애드온을 만들어 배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구글 설문을 손쉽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Apps Script를 활용한 더 참신한 자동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